일단 파란팀이 초반에, 네.
이걸 빨리 먹고 여기를 전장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겠네요. 파란 팀. 파란 팀한테 유리한 그림으로 가져. 그림 자
아, 바로 잘려서요.
어, 근데 이러면은 약간,
아이고, 잡혔어.
그리고 둠피가 약간 변수예요.
음, 맞습니다.
많이 변수인데요.
너무 많이 변수.
와, 아우, 저기 저렇게 날아가네?
이게
어, 많이 유리하네.
빨간 팀이 탱이, 탱이랑 두피스트가 어그로 끌어주면은 맥크리가 다 뒤에서 딜을 넣어가지고
아, 둠피.
어, 근데 일단 솜브라 궁이 차서 솜브라
한 턴 만에 차네.
굉장히 오늘 싸웠기 때문에
어,
어, 근데 킹님 저거 눈치챘어요, 이엠피.
잘 들어갔네.
와, 어, 둠피 화났다.
아, 빠르게 살리는 거 판단 좋았다.
둠피가 이 맵에서 좋네요, 생각해보니까.
지형지물 복잡한.
부딪힐 곳 많은 곳.
네, 거기, 거기다가 낙사도 잘 되는 맵이라.
사보단 우클릭 벽댐이 너무 세서 벽 부딪히는 곳이 많으면은
아, 지금 오히려 솜브라가 지금 독이 되는구나.
와, 꽁 왔어.
와,
오, 이엠, 이엠피로 석양 끊었네요? 와.
오,
표.
목표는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마음은 이해합니다만.
이 부분도 약간 아쉽긴 해요.
그 마음만은 이해할 수.
근데 레드팀은 궁이 많네. 힐러 궁 두 개 있고요.
둠피스트에서 파라로 바꿨네.
어, 이랑 좀 심해, 좀 위험해지는데.
끼끼님 왜 디바 리필을 안 하지? 하는 게 나았을 것 같아.
안 해도 괜찮,
근데 다 먹, 다 잡았네.
우리 팀이거라는 믿음이죠.
그렇죠.
그렇죠.
이야, 리스폰 꼬이게 하는 것까지. 어, 파란팀 호흡 되게 많이 좋아요.
역시 희재가 딜러를 하는 게 파라 나왔네요.
근데 빨간 팀 궁이 지금 메르시가 있어서.
파란 팀도 인지는 했을 것 같은데 아솜님이 어
와, 저걸 잡네.
어, 뭐야. 윈스턴 안 살아났죠, 지금.
메르시가 안 들어갔네. 어 근데 뒷라인 앞라인
어.
파르시를 잡을 것.
아이고.
아이고.
어, 근데 이러면 좀 묘해지는데요?
아, 우야님 잘 막았는데.
그, 우야님 진짜 잘 막으신다. 아이고,
그렇지만 마지막 어 이거 아솜님 죽으면은
이거 리스폰
꼬이는데.
아이고.
한 사 퍼센트 정도 꼬이거든요, 저는.
구십칠 보고 들어가야 들어가야죠.
와서 겐지가 메르시를 먼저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아나 잘리고
어, 지금 메르시 궁 차거든요, 이제.
메르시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
구십 퍼센트.
아,
오!
오, 오.
와우, 막아버렸어.
어, 근데 이거 파란 팀이 이길 수 있나요?
야, 진짜 아슬아슬.
들어올 수 있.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어, 그래 되게 잘한다.
아, 아까 잠깐 오른쪽 heal pack 그 이백오십 heal pack이 해킹 안 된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 타이밍에 딱 밀렸어.
다들. 음.
우야님이 거기 해킹 돼 있는 줄 알고 윈스턴 뛰었는데
음,
은근히 게임하다 보면은 해킹 관리하기가 힘들어서. 이번엔 리퍼 나왔네요.
파란 팀에서 파라를 기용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여기서는 파라도 괜찮은 것 같아.
아무래도 롬멜 형이 있으니까 꺼내기 부담스럽긴 하죠.
어, 근데 이러면 근데 그거와는 별개로 이 맵 자체가 파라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쵸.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잘 밀었다.
이러면은 탱커가 잘 날라.
어, 탱커가 지진이 그 자체죠.
근데 보면은
어, 근데 이 맥크리공은 와우.
마리아님이 거의 프리 힐이 아무도 안 건드려. 오, 또 낙사.
와우. 루시우 지금 거의 슈퍼 플레이 하고 있죠.
리퍼 뺐죠?
깅님이 겐지를 꺼냈다는 건 정말 화가 났다는 겁니다.
아, 겐지 피. 피로 살아가네. 그래도 파란 팀 잘 버텼어요.
지금 뽕솔저 갈 것 같거든요.
홍수자 뒤로 잡았죠? 오, 메르시.
아, 메르시, 메르시 잘라야 되는데요. 메르시. 근데 부활을 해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네.
그
이번에 궁극기를 엄청 쏟아부어서 파란 팀에서
약간 이제 부활로 막고 궁 아끼려고 했던 것 같은데 파란 팀이 다 쓴 감이 있긴 해요.
네, 파란 팀 탱커 궁이 거의 다 와서. 아, 근데 빨간 팀이 거의 다 있네.
거의 지금 메르시 빼고 다 있는.
제 생각에 윈스턴 포지션을 약간 뒤로 잡아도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상황이. 아, 이거
탱 잘리고.
어?
이러면
지금 어?
어,
탱커가 딜라인 물러가도 될 것 같아.
왜? 어, 뭐야, 지금 디바
디바 잠시 멈췄는데? 뭐지?
막고 있는데 피가 계속 차가지고 맨 처음에 그건 줄 알았어요.
아, 튕기셨구나.
맨 처음에 그냥 아, 저거 전략적으로 맞아서 궁 채우는 거 간 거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네, 감기 조심할게요.
네, 감기 조심하셔야 합니다.
대체 뭔 일이 있던 겁니까?
네,
감기에 걸리면
네.
마음이
응?
그 디바공도 거의 다 찼었는데 빨간 팀 입장에서는 많이 아쉽겠네요.
그러게 진짜 아쉽겠다.
뭐 그래도 지금 상태로 보아하니 뽕겐지로 일단 할 것 같긴 한데
네, 이러면은 빨간 팀에서 포지션을 다시 옮기긴 해야 돼요.
그렇죠.
근데 탱라인,
뽕겐지면 뚫을 수 있지 않을까요?
탱이 다 없어가지고 지금.
이 층을 안 간다.
그래서 궁도 되게 늦게 차고, 그러니까 계속, 계속 대치 상황에서 솔저가 일 층에 있으면 궁 진짜 안 차거든요. 할 것도 없고. 탱, 상대 탱커들 util 계속 써, 써먹으면 솔저는 딜도 안 박히고, 그냥 자리 잡고 어느 정도 어그로를 끌어줘야 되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다들 파란 팀이 뭉쳐만 있으면 겐지궁에 무조건 쓸리고 이번 라운드도 무조건 제
음.
아, 아, 포지션이 약간 이제 너무 집중적으로 있어가지고 겐지궁에 엄청 취약해진다는 거죠.
생각엔. 그렇죠. 그리고 파란 팀에 야타라도 있으면 마쿠님이 뽕겐지가 그래도 야타 부조화 걸리면 잡으러 가거든요. 헤드 섬광 헤드 헤드.
그쵸?
근데
<laughs> 되게 쉽게 말한다. 헤드 성공하게 돼.
<laughs> 띵띵각이세요?
가끔, 가끔 뽀록으로 뜨는 거 있어요.
그거 같, 약간
띵띵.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것만 자, 있다는 것 자체로도 가끔씩 있다는 것 자체로도 그게 실력이니까.
근데 솔저 하나로는 메르시 잡기가 너무 힘들.
그래서 솔저가 자리 잘 잡아야 돼.
그러네.
계속 이렇게 일 층에 있으면 안 돼요.
와, 궁 너무 아깝다. 디바고.
메르시도 공이 다시 찼네요.
이러면 궁교환도 없이 그냥 팔십 퍼센트까지 먹음.
이번 턴에 파란 팀이 밀어야 돼요.
이거 겐지,
오, 존나 존다.
오?
오!
아하, 깨웠다, 깨웠다, 윈스턴.
아이고.
일단,
윈스턴이 되게 잘했네요.
근데 뒷라인이 다 털려버렸다.
어, 근데 이거 지금, 아, 파란팀 탱이 있구나.
탱, 아, 탱커들이 되게 잘했어.
아, 황님이 그래도 되게 오래 버텼죠.
아, 빅님은 계속 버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그냥 빠르게 솔저나 바꿔줘서 왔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모든 걸 다 뒤집은 우야의 윈스턴이었습니다.
그거 안 깨웠어야 되는데. 에이.
모든 걸 다 뒤.
모든 걸 뒤집은 튕김.
아, 인정.
개억울.
빨간 팀에서 라인 나왔네요.
음,
라인 디바.
솔저 맥크리면은 어, 아, 여기서 시기 파라 꺼내네요. 이러면은
와.
근데 이 맵이 약간 라인한테 좀 이상하게 좋아요. 그러니까 막 좋은 건 아닌데 변수가 좀 있어요. 라인이 여- 이 맵에서만.
어, 어떤 뭐 어떤 변수입니까?
그러니까 이,
이러면 쉽게 할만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맵에서 전투 환경 자체가 낮아지거든요. 약간. 어 근데 이러면은
어,
오,
파라가 이겨요.
오,
맥크리 혼자로는 십팔화를 잡기는 힘들죠.
무리죠? 그렇죠.
여기는 일단 메르시까지 붙어 있으니까 이 대 일이거든요.
메르, 메르시부터 파라는,
메르시 붙은 맥크리로 처리하면 되죠.
<laughs>
아니면 그 전설의 한
오, 근데 시기가 딜을 진짜 잘 넣는다.
오, 진짜 잘 넣으신다.
네, 식기 형이 진짜 잘해주고 있어요.
겐지 파라 잡으러 가는 어, 메,
파라가 장애물 끼고 있으면 맥크리가 따라잡기 진짜 까다롭거든요.
이- 지금
그래서 지금 겐지가 파라를 때리고 있죠.
기가 파라랑 메르시를 떨고 떨어뜨려 놨어.
와,
어 근데 이러면 이야기가 달라지네요. 그 아까 얘기했던 그 라인이 은근히 좋다고 하는 게 이 맵이 전장이 낮아요. 그러니까 은근히 이상하게 낮아요.
아까 그냥 대치할 때 그냥 파란 팀이 탱커 바로 물고 먼저 물러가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시기가 딜 넣을 때.
근데 저게 라인이 있으면요, 약간 들어가기가 애매하긴 해요, 솔직히.
포화 포화 갖고죠? 과연 몇 킬하고 죽을 것인가?
어, 맥크리 힐이 안 들어와요. 이제 들어오네.
어, 이러면,
뭐?
어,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바로 포화스죠?
파라 공, 공각제죠.
지금 메르시 공격도 되고 있어요.
바로 그냥 힐러 힐러만. 야, 메르시가 궁 타이밍이 진짜.
아, 근데 여기도 메르시 궁이 있거든.
어?
어?
오.
와, 이거를
아, 아까
겐지를 먼저 자르고 싸, 싸움인데.
하- 혹시 똑강님이 그 궁으로 막았나요? 어느 정도? 뭐지, 지금 제가,
아, 파라 시점으로 보는 바람에.
지금 제가 상황을 이해를 못하고 있거든요? 전체로 보고 있는데.
어, 저 전체에서 봐서 이해를 잘.
아까 원래 진입을 했었어야 하는 상황인데 뭐가 막혔어요, 중간에.
근데 중간에 디바공 때문에 막힌 건가? 뭐 한 명 잘려가지고?
아, 이거 맥클이 죽죠, 일단. 어, 근데 맥클이 좀 의외로 많이 살아있거든요, 지금.
아, 파란 팀이
메르시 잡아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한타가 벌어지면은 아나가 너무 혼자 동떨어지네.
루시오를 넣는 건 어땠을까?
근데 이게 파르시를 생각한 것 같긴 해요.
나 아나를 빼고요. 아, 여기서 진짜 너무 잘해서. 너무 잘했어.
뭐, 와.
와.
윈스턴.